안녕하세요, 별꾹입니다. 키즈짱 팡이랑 놀자 팡이의 디저트 타임입니다. 팡이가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디저트를 먹고 있어요. 마우스를 클릭해서 제한시간 안에 과자를 먹으세요. 마우스를 길게 누르면 크게 먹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디저트 먹는 거예요. 예, 맛있게 이걸 먹는 겁니다. 예, 맛있어 보이네요. 저 과자하고 빵하고 이런 것들. 팡이가 이걸 제한시간 안에 먹어야 되니까 빨리 먹는 게 중요하죠. 아무튼 이게 시작해 볼게요. 시작.
레디 스타트!
어, 이런 식으로 먹는 거예요. 얌얌얌얌. 아, 시간이 없어요. 이게, 이게 빨리빨리 해야 돼. 아, 네, 이게 예, 마우스 클릭을 빨리 해야 돼요. 이게 그게 좋아요. 네네네, 이게 나아요. 꽉 눌려가지고 크게 먹는 것보다 클릭을 이렇게 빠르게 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아, 은근히 어려워요. 이게 다 먹기가 은근히 어려워요. 이게 냠냠냠냠. 아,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못 넘어요. 예, 이번엔 하트 모양. 네, 이번엔 쿠키네요. 아, 십 단계. 예, 도넛인데요. 정확도 팔십사 퍼센트 성공.
게임 클리어.
아, 이렇게 먹는 건데, 예. 그 원래 이제 이것도 이제 시장놀이 포인트 쌓기 위해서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이게 다 먹기가 은-, 은근히 어려워요. 이게 백 퍼센트 하긴 굉장히 힘들고요. 이게 이게 마우스를 꾹 눌리면은 뭐 많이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해보니까 이제 꾹 누르는 것보다는 마우스를 여러 번 클릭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먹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예. 팡이의 디저트 타임이었습니다. 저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꾹이었습니다.